네, 안녕하세요, 옴므입니다. 네, 지금 감기에 걸려서 네, 목소리가 지금 많이 안 좋은데 양해 좀 부탁드리고, 네, 오늘 할 게임은 러스트입니다. 러스트. 네, 러스트이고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구독 버튼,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댓글도 한 번씩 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부터 러스트 시청자분들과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서버로 오시면 돼요. GOD 신의 서버 시즌2 다 들어와. 열로 들어오시면 됩니다. 서버는 여기입니다. 네, 신의 서버? 저기로 들어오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저를 찾으세요. 옴므님 겨울에 전기장판 누워서 이불 덮고 귤 까먹으면서 개콘 볼 때가 됐습니다. 가시죠. 그럼 나 방송 꺼야 되는데? 방송해야, 먹곤 살아야지. 어? 방송은 해야지. 그지? 어. 물론 그것도 좋은데 방송은 해야지. 할 건 하고. 러스트가 한 25,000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아우, 감기 조심하세요. 아우, 미치겠네. 이제 여름 많이 내렸는데 기침이 심해. 네, 어서오세요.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. 목소리 변했다고? 감기 때문에 그럴 거야. 저 코가 뭐야? 어이, 뭐야? 됐다. 여기 이 맵, 아니 이 맵이래. 이 서버가 좋은 점이 여기 지도에 표시가 돼요. 근데 지도가 표시가 되고 이제 기본적으로 템을 이렇게 줘. 원래 이게 빨개 먹고 있는데 이게 템까지 줘서 좋은 것 같아. 그리고 뭐 이 점수, 뭐 스킬 레벨 뭐 이런 것도 있어서 이 서버가 좋은 것 같아요. 네, 시참입니다. 들어오세요. 네, 저를 찾으시면 됩니다. 저를 죽이면 적으로 간주하고 내 앞에서 무릎을 꿇으면 아군으로 간주하겠습니다. 러스트가 많이 바뀌었어. 네, 그래픽 면으로다가도 많이 바뀌었고, 일단 이 서버가 좋은 게 뭐냐면 자원이 엄청 많이 나와. 한번 캘 때마다 자원이 폭발이야, 폭발. 아, 그리고 이거 채팅에 내 옴므 막 이런 거 치지 마. 알겠지? 같이 하시는 분들 피해간다.
그래픽이 엄청 좋아졌어요. 근데 왜 이렇게 자원이 없냐? 돌이라도 돌 하나만 딱 찾아도 진짜 평생 쓸 수 있어요, 진짜. 그 정도로 자원이 나오기 때문에. 돌인가? 돌. 봐봐, 1500 보십니까? 그냥 가는 돌 주웠는데 1500개야. 그냥 지나가다 돌 주웠는데 1500개야. 이것도? 철광석. 봐봐, 철 주웠는데 1500개야. 그냥 1500개야. 그러니까 이거 돌 하나, 한 무더기만 찾아도 진짜 대박이야. 일단 나무도 좀 캐고. 돌 또 있다. 야, 이런 것만 주워도 지금 먹고 살겠는데 이거? 황원석. 나 레벨업 했다. 나무도 캐야 돼. 여기 나무가 별로 없네. 네, 같이 하실 분들은 네, 저를 찾아오시면 돼요. 동물도 좀 잡아야 되고. 네, 먹어야겠다. 나무 있다. 일단 나무 좀 캘게요. 나무도 600씩 들어와. 600씩. 한 번 캘 때마다 600씩. 아, TP 말고 찾아오세요. 찾아오세요. 일단은 건설하기 위해, 요새를 건설하기 위해 자원이 많이 필요해. 러스트 한 25,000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. 됐다. 그래, 나를 지킬 무기를 하나 만들고. 천이 없다. 활 만들어야 되는데 천이 없네. 이런. 천은 또 동물 잡아야 돼. 근데 근처에 동물이 없는 것 같은데? 방금 뒤에? 뭐? 방금 뒤에 아무것도 없는데? 동물 보이시면 말씀 좀 해주세요. 동물. 저 동물 아무거나 지금 하나 잡아야 돼서 천 때문에. 돌멩이 또 있다.
아니, 마이크는 필요 없었고. 그냥 나는 난 지금 내 노예가 필요할 뿐이야. 내 요새를 건설할 인력이 필요해. 동물 어딨어? 거짓말 치지 마라. 어, 저기 있다! 찾았다, 찾았다. 돼지 찾음. 오, 뭔 소리야? 돼지 찾음. 왜 가만히 있다. 버그다. 죽어. 좋아. 와, 뼈 조각 390. 1000, 1000, 가죽, 포크, 기름, 뭐. 이제 무기 만들 수 있어. 제작, 화살. 한 20개 정도. 됐어. 저 나 무기가 생겼어. 계속 터지는 소리 나는데요? 어, 또 있다! 뭐지 이건? 여기 위에 뭐 있는데? 어? 이거 뭐야? 야, 뭐야? 어. 야, 나 죽는 거 아니겠지? 오, 깜짝이야, 씨. 곰이야! 돼지인 줄 알았더니. 와, 천 주는 거 봐. 와. 나 출혈, 출혈. 나 출혈. 피나. 됐어. <clears throat> 이게 근데 활 데미지가 세요. 활 데미지가 좋아. 이게 활 제대로 맞추면은 원콤도 뜬다니까. 활로 머리 맞추면은 원콤 떠요. 한 방에 죽어. 나 아직까지 시청자분들이 찾아오시는 분이 없네. 날 만약에 발견하면 멀리서 옴므님, 옴므님 하고 말을 해. 알겠지? 안 그러면 내가 쏠 수도 있어. <clears throat> 자꾸 여기서 터지는 소리 나는데 터지는 소리는 뭐지? 찾기 편하게 해줄까? 이러면 좀 찾기가 편할라나? 내 지도를 딱 펼치면은 내 위치가 저기 있으니까.
찾기 편하지 않니? 저 지도 펴놓으면? 근데 자원이 너무 없다. 나 총소리 난다. 이거 방사능 지역이다. 이거 뭐 아이템 있겠지? 이거 방사능 몇이면은 죽어? 아니, 죽는 게 아니고 데미지가 달아? 저기 사람 있다. 마이크 어떻게 쓰지? 마이크 어떻게 써? 마이크 어떻게 쓰지? 물. 물 먹고 싶다 이거. V? 아니, 없어졌는데? 오! No, no, no! 총 쏜다. 어디서 쏘지? 방금 총소리 들었지? 나 쏜 거 같은데? 아닌가? 위험해. 빨리 여기 떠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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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 No! 아니야, 아니야!
아니야. 뭐가 아니야, 뭐가 아니야.
야! 야, 너 뭐야?
알았어, 살려줄게. 뭐가 아니야. 왜?
야, 야, 적 생겼다. 얘들아, 적 생겼다. 야, 이 새끼 조진다. 얘들아, 빨리 와. 야, 우리 애들 빨리 와. 야, 우리 애들 빨리 와. 야, 적 생겼다. 얘 조진다. 얘들아, 나 여기 있다. 지금 저기 끄트머리 있다. 끄트머리 있다, 얘들아. 여기 지도 있잖아, 왼쪽에. 왼쪽에 지도 있잖아. 저 검은색. 지금 검은색 겹치는 방향이 나야. 나 있는 곳이야, 얘들아. 아니, 방풀이 아니라 방금 내가 쟤네 집에 간 건데? 저 뭐야? 누구야? 사람이야, 저거? 야, 뭐야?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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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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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sorry, sorry. 아, 쏘!
한국 인심 봐라 이거. 어? 한국 인심 봐. 야! 죽일 건 빨리 죽이고 살릴 건 빨리 살려. 어? 벙어리야? 죽여! 아이, 거참. 여러분, 한국 서버가 이래요. 그냥 막 쏩니다. 그냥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그냥 쏴요. 나 여기다. 이번엔 여기다 얘들아. 어? 사슴? 아, 못 잡잖아 지금. 너무 빨라. 사슴 많다 여기. 기다려봐. 좋아, 사슴이 많다면 나무, 일단 나무. 일단 나의 충신이 필요하다. 충신 와라 제발 얘들아. 이게 그래도 그나마 멘붕이 안 되는 게 죽어도 자원이 금방금방 모이니까 멘붕은 안 돼. 금방 다시 모으면 되거든. <coughs> 이거 하고 나무 창 한 3개 만들어. 자, 사슴 사냥에 들어간다. 우가 우가. 어? 뭐야? 오호. 오. 됐어. 어? 필요 없어? 아, 사슴 봤는데? 어디였지? 어? 어, 있다! 호잇! 와우! 봤습니까, 여러분? 근데 이거 어떻게 뽑아? 창 어떻게 뽑아? 뽑았다. 오, 좋아, 좋아. 한 마리 더 있었는데, 근데? 야, 창술 쩐다. 한 마리 더 있었거든?
뭘 초파 안 돼야. 만화를 너무 많이 보셨네. 나 풀로, 배고픔 풀로 채우고. 한 마리 분명, 저도 또 잔다, 여기. 좋아, 템서리 간다. 이런 데서 주무시면 안 되죠. 어? 너무 대놓고 주무시네. 이 집 짓다가 이거 지쳐가지고 잠들으셨네, 이거. 와우. 와우. 야, 템 좋아. 야, 좋아요. Bandit, bandit. 꽂으면 몇 달지? 와우. 어? 야, 내 창. 됐다. 죽은 건가? 안 죽었네. 이거 꽂아도 안 죽네. 죽여. 완전히, 완전히 죽여야 돼. 됐다. 끝. 화면 깨진. 쟤 누구야? 쟤 나 찾으러 오는가? 야, 너 뭐야? 너 뭐야?
시청자.
시청자, 시청자! 앉아봐. 앉아. 앉아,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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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청자야? 말했잖아. 너 말 왜 못해, 갑자기. 시청자야? 말 안 하면 던진다, 이거. 말 안 하면 던진다. 3, 2, 1. 시청자 아니잖아, 이씨. 뭐야? 시청자야? 너 왜 말 못해, 그럼? 아까 말했잖아. 뭐야? 뭐야, 또 누군다. 뭐야! 서! 뭐야, 너? 야, 죽여! 야, 죽여! 죽여! 야, 죽여! 야, 죽이면 너 받아준다! 죽이면 너 받아준다! 어떤 놈이야? 어떤 놈이야? 다시! 야, 죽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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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버려! 어이씨. 야, 나의 창수를 봤냐? 뭐 갖고, 야, 얘 뭐 갖고 있었니?
일단 bandit 좀 챙기고. 왜 위험한 놈이었어. 야, 너 안 되겠다. 너 그거 뭐야? 횃불이지? 일단은 얘 시체 조져. 시체 부셔버려. 뭔 소리야 이거? 뭐야? 뭔 소리야 방금? 야, 사주경계, 사주경계. 야, 시체 부셔 이거. 시체 부셔. 이거 위험해, 위험해. 야, 일단 너 무기가 필요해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. 내가 무기 하나 줄게. 자, 먹어. 이거 먹어, 이거. 어디 갔어?
어이?
뭐야, 너 뭐야? 야, 죽여, 죽여!
Hello?
야, 죽여! 야, 죽여!
Hello? 아, 야, 오, 뭐야? 옴므님이야?
야, 죽여, 죽여! 야, 살려줘! 살려줘! Medic! Medic! Medic 살려줘! 살려줘! 잘했어. 야, 죽여, 쟤 죽여. 야, 쟤 죽여버려, 씨. 아, 내 옆에서 멀리 떨어지지 말란 말이야. 창 먹어, 이거. 창 먹어. 됐어. 뭐야, 얘. 얘 아이템 있다. 좋아. 나 아이템 이런 거 챙겨주란 말이야. 이거 아이템 창 금방금방 차겠는데, 이거?
야!
뭐야? 야, 사주경계. 누구야?
아, 안녕.
누구야? 너 뭐야?
시청자.
뭐라고?
시청자! 시청자, 시청자.
너 건방지다. 야, 너 몇 살이야?
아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너 몇 살이야?
저 19살이에요, 19살이요.
19살? 수능 봤어?
네네.
수능 봐서 이렇구나.
아, 저 안 봤습니다.
수능 안 봤어?
아니, 안 봤어요, 안 봤어요. 네네.
잘못했어, 안 했어?
아, 제발 살려주세요. 대학교 붙어서 그래요. 수시 합격했어요.
대학교부터, 야, 일으켜줘, 일으켜줘.
제발요, 제발요.
메딕 일으켜줘. 메딕 일으켜줘, 일으켜줘. 일으켜줘.
제발요, 살려주세요.
일으켜줘, 일으켜줘. 메딕 일으켜. 그렇지. 야, 잠깐만, 창 어떻게.
아, 내 머리, 내 머리, 내 머리, 아.
알았어, 알았어. 창 뽑아줄게, 창 뽑아줄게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창 뽑아.
아, 내 머리, 아, 내 머리, 아.
아, 알았어. 야, 너 대학 붙었어?
아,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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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대학 붙었어?
네네네.
진짜, 그 상처 치료해.
네.
아니, 너무 건방져가지고.
어떻게 치료합니까?
붕대, 너 뭐야, 너 러스트 많이 안 해봤지?
예, 인벤 어떻게 열어요, 인벤?
야, 너 꺼져. <laughs> 좋아, 좋아. 야, 시체 부셔. 시체 부셔. 야, 뭐 동물 소리 나는데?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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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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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곰! 야, 곰! 오, 야, 뭐야. 너 왜 사시미가 있냐? 좋아, 좋아. 잘하고 있어. 야, 내가 무기 하나 줄게. 일단은 너는 지금 사시미를 잘 쓰니까 이거 창 던지고, 만약에 창 던지고, 맞든 안 맞든 창 던지고, 이제 사시미로 돌격해, 알겠지? 자, 이거 들어. 이거 들어, 이거. 나무창 들어. 아, 그래. 고맙고, 이거 나무창 들어. 뭐야, 이거. 어떻게 입어? 오. 버려, 이거. 오. 너 패션 리더 같냐, 이거 지금, 지금 어때? 나 지금 어때? 본새가 어때, 지금? 야, 누구야? 또 온다.
제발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, 형님.
누구야, 누구야? 누구야?
형님, 살려주세요.
어딨어, 어딨어? 내 앞으로 끌어, 빨리.
형님, 저 아까 그 죽은 애요. 죽은 애.
그러니까 어딨냐고, 어딨냐고.
저 죽은 애요, 형님.
야, 죽이지 마, 죽이지 마, 죽이지 마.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살려달라고!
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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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앉아.
살려달라고! 야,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알았어, 일단 앉아, 일단 앉아. 아예 죽이지 마, 죽이지 마, 죽이지 마, 죽이지 마, 죽이지 마.
여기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아예 죽이지 마.
살려주세요.
알았어, 알았어. 야, 너 러스트 얼마, 야, 죽이지 말라고! 일으켜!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메딕 일으켜!
제 인생을 바칠게요. 제 인생을 바칠게요.
너 인생을 바칠 거야? 야, 너 러스트 얼마 만에 해봤어?
참, 뭐라고요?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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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뒤에, 뒤에! 야, 뒤에 뭐야?
누구야, 저거 누구야?
너 누구야? 너 누구야?
뒤에, 뒤에.
야, 소속 밝혀, 소속! 야, 그래, 소속 안 밝히면 죽여버려!
인생을 바칠게요. 제발 살려주세요.
야, 야, 뭐 준다! 잠깐만, 죽이지 마! 죽이지 마! 뭐 준다! 야, 너 뭐야? 야, 야, 죽이지 마! 죽이지 마봐, 죽이지 마봐. 너 뭐야? 야, 뭐야, 너 뭐야? 너 횃불 든 애 뭐, 너 횃불 든 애 뭐야?
저는 아까 그 개입니다.
야, 마이크 고장났어? 꺼져, 그럼 꺼. 야, 죽여, 죽여! 죽여, 됐어! 됐어!
시체 부시게, 시체 부셔, 시체.
진짜, 잘한다, 잘한다. 그래. 야, 잠깐만, 나 창 먹어야, 창.
부셨습니다. 시체 부셨습니다.
아, 야, 창, 내 창, 내 창, 내 창 누가 먹었어? 내 창.
창 저쪽에 있었는데?
창, 야, 창 내놔, 창. 야, 창 안 주냐?
창 안 먹었습니다.
야, 나 지금.
얘, 이 사람한테 있으면 뭐야?
야, 지금 우리, 좋아. 우리끼리 못 믿으면 안 돼.
네네.
야, 일단 너 러스트 얼마 해봤어? 얼만큼 해봤어?
안 죽이실 겁니까?
안 죽일게.
40분이요.
40분? 40분?
네.
오늘 말고 총 40분?
네. 네, 총이요, 총.
총 40분? 야, 너는
네. 아, 그래도 형님 밑에서 꼬박꼬박 일 잘하겠습니다.
그래, 그럼 일단 따라는 와봐. 일단 따라는 와봐.
네.
야, 일단 가자.
제가 앞장서겠습니다.
너 뭘 모르는데 뭘 앞장을 서. 내가 앞장서야지, 멍청아 이씨. 따라와.
아니, 제가 먼저 죽어야 되지. 제가 먼저 죽어드리겠습니다.
아니, 뭘 죽어 죽기는. 따라와.
네.
야, 너 그리고 잘 배우란 말이야.
네.
이거 사람 일으키는 법은 알아?
아, 네네.
사람 일으키는 법 알아?
이 누르면 되잖아, 이?
뭐라고?
몰라요?
몰라? 그게 지금 당당하다 너 좀.
모릅니다.
야,
<laughs> 죄송합니다.
메딕 알려줘.
하나하나 배우겠습니다.
사람 일으키는 법 알려줘. 사람이라도 일으켜야지.
<laughs> 맞습니다. 어떻게 일으킵니까?
일단 우리 지금 이게 단가? 이제 더 이상 올 사람 없나?
네.
시청자분들 중에 더 이상 올 사람 없나요? 2키 꾹 누르면 되는데 2키.
네.
서버가 여기에요. 시내 서버.
근데 지금 어디 가는 겁니까?
어디 가냐고? 일단은 자원을 모집해야지. 자원 이런 거, 돌덩이 이런 거 주워.
역시 준비된 왕이십니다.
<laughs> 그래. 죽고 있지?
하나하나 철저하네요.
그래. 야, 근데 이거 터가 여기 별론 것 같다. 여기 집 질라 했는데 나무도 별로 없고 저기 가운데로 가야 되겠어. 저기 맵 중간 지점쯤에 가야 되겠는데? 야, 넌 수시로 붙었니 그럼?
당연하죠, 당연하죠.
잘 갔어?
아, 네, 제가 원하는 데 갔습니다.
오, 축하 축하.
네, 당연합니다.
너 근데 왜 이렇게 건방졌어 아까?
한번 센 척 해보고 싶었습니다.
아, 센 척 해보고 싶었어?
아, 네네.
아니 그래도
러스트 못하지만 센 척이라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
뭘 가지고 좀 센 척을 해야지. 뭐 아무것도 없으면서. 에, 캐 이거 곡괭이로 캐야 된다. 곡괭이. 왼쪽 거 캐야지. 너는 멍청아.
네.
이렇게 일을 못해. 이거 캐야지 이거. 넌 이거 캐야지. 멍청아.
어느 거요? 아, 여기 있구만.
아니 시야가 이렇게 좁아.
아, 죄송합니다. 저기 앞에 말 있어요, 말.
그래 일. 보여 보여.
저 타면 탈 수 있습니까?
못 타. 야, 내가 너를 한번 게임 센스를 한번 볼게.
네.
자, 내가 창을 줄게. 창 먹어. 창 먹어봐.
잠깐만요.
그래, 마저 캐고.
이것만 캐고요.
그래, 창 집어봐. 창 손에 들어. 창.
어떻게 해야 돼요, 인벤토리?
창, 그 인벤토리 탭 눌러와. 탭 눌렀어? 창 들고 저 말 잡아. 잡으면 데리고 가고, 못 잡으면 나 너 안 데리고 가.